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재들의 합창이라는 만화 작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올리게 됐고요. 천재들의 합창이란 작품은 아이큐점프라는 소년 잡지에서 장기간 연재를 했던, 당시 인기리에 연재를 했던 작품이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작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올리게 됐고요. 일단 오수님이라고 이게 하나의 작가님은 아니고 스토리 작가와 이제 작화 작가님 두 분의 이제 그 조합된 이름이라고, 가명이라고 보면 돼요. 예, 그래서 두 분이 합동해서 작업을 한 작품이고요. 작품은 이제 1권부터 23권까지 나왔고 23권에서 완결이 이루어졌고요. 제가 유년 시절에 당시에 연재물 봤던 시기는 이제 조금 연재 말쯤 됐을 때 한 21권 요쯤부터 연재를 해서 마지막 연재 종료되는 시점까지 아이큐점프를 통해서 제가 감상을 했었고요. 그 이전은 제가 좀 많이 어린 시절이다 보니까 연재 당시에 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20권 요 막바지 시기에 연재물 봤을 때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모든 권수를 한 권씩 한 권씩 이렇게 모으다 보니까 전권을 다 완지를 하게 됐고, 예, 말씀드렸듯이 이제 전체를 한 번에 제가 구매한 게 아니고 한 권 한 권 다 짜투리로 다 권씩 구매를 했다 보니까 이게 완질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2025년 현재로서는 굉장히 희귀 매물로 이제 알려지게 된 이제 작품이 됐고요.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현재는. 설사 구매를 가능한다고 해도 이 판매업자가 이게 좀 희귀 매물이라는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업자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다 시세나 이런 거는 다 파악을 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가에 형성돼서 올라올 거예요, 판매한다고. 그래서 웬만한 큰 결심 내지 않고서는 구하기가 또는 구입하기가 굉장히 좀 힘든 이제 작품이 됐어요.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 제가 어렸을 때 한 권 한 권씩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완질했다는 사실이 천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 작품은 제가 마음이 바뀔 일은 전혀 없을 거고 팔 일은 일절 없을 예정이에요. 평생 소장을 할 예정이라서, 그만큼 이제 아낀다는 작품이고, 이 작품의 이제 기본적인 내용은 일단 당시 90년대, 정확히는 이제 80년대 후반쯤에 연재를 했는데, 89년도쯤에 연재를 했는데, 거의 90년대라고 보면 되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학교 시절, 그 당시에 중학교 그 모습들, 당시에 그 향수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짙게 묻어있는 작품이에요. 예를 들면 당시 이제 미니 카세트 테이프나 라디오 또는 이런 당시에 있었던 그런 물건들에 대한 그런 표현들이 많이 묻어나 있는 작품이고, 그래서 제가 그때 향수를 많이 이제 또 이렇게 그립고 그리워하고 그때가 생각이 나고 막 이러면 이 작품을 꼭 보게 돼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작품이고, 그리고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제 거의 대부분의 내용이 한 회당 에피소드 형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딱 한 회분이면 한 7, 8페이지 정도 되는데 그 분량만 보고 내용은 마무리되는 경우가 거의 많고요. 내용이 조금 이어지려고 하면 이제 에피소드가 1에서 4, 5 이렇게까지 연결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이 에피소드 형식이다 보니까 특정 권수부터 본다고 해도 내용 파악하는데 전혀 어려움은 없고, 내용 자체도 그냥 간단한 명랑 만화 같은 느낌이다 보니까 어느 권수에서 시작을 해서 보시더라도 보시는데 전혀 지장이 되는 부분은 없어요. 그런 장점은 있는 작품이고, 그래서 내용도 일단 명랑 만화 느낌이다 보니까 내용이 어렵고 부담스럽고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내용은 전혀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보고 즐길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다 보니까 전 연령 통틀어서 아무나 보시더라도 재밌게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오수 작가님은 아쉽게도 작품 연재를 그렇게 많이 하질 않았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차후에 이제 학습 만화에서도 좀 잠시 활동했던 걸로 알고, 그리고 다른 작품들도 뭐 이렇게 단편 위주로 이렇게 연재를 작품 발간을 하고 이제 마무리되는 경우였고요, 대부분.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이 좀 아쉬워요. 제가 이 작가님의 이런 작화 능력이나 뭐 이렇게 스토리 느낌이 저랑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저한테 맞는 취향이어가지고 이 작가님이 작품을 많이 발간하셨다면 제가 좀 많이 구매를 했을 거라고 생각드는데 작품 연재하신 게 별로 없으셔가지고 그게 참 아쉬워요. 그럼으로써 이 작품이 더 애착이 더 가는 거고, 오수님의 유일한 대표 작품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더 애착이 가고 더 제가 좋아하는 작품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일단은 1권. 1권에 이제 그 학교 그 당시 중학교의 그 내용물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향수가 아주 짙게 묻어나 있는 작품이고, 그 권수고요. 초반에 좀 그런 학교 학창시절 내용이 좀 많이 나오고, 후반부에는 이제 다양한 막 여러 시도를 하시더라고요. 뭐 닌자가 나오질 않나, 막 무슨 막 갑자기 막 주인공이 막 에네르기파 같은 막 필살기를 쓰질 않나, 약간 판타지 요소 같이 막 변하기도 하고. 근데 뭐 그런 거는 뭐 다 재밌었어요. 예, 말도 안 되는 내용이지만 어쨌든 가볍게 즐기는 용도로서는 굉장히 재밌었던 그런 스토리들이고, 그래서 1권에서 뭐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저작권 때문에, 예, 함부로 보여드리기는 어렵고, 그렇게 해서 이제 권수들은 이제 내지는 좀 보여드리긴 어렵겠지만 이제 표지들은 뭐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표지들은 뭐 이런 느낌이고, 뭐 세월의 흔적은 어쩔 수 없죠. 다 제 구매를 대부분이 다 이제 중고, 당시 구매했을 때도 중고 책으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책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렇게 뭐 대여점 딱지가 붙어 있다든가 뭐 이러는데, 내지 상태는 그렇게 문제되진 않고 양호한 편이에요. 예. 11권, 13권. 13권이 제가 새 책으로 당시에 구매를 했던 것 같고, 13, 14, 15 이렇게. 이거는 제가 15권을 새 책을 구매했었는데 제가 어린 시절이다 보니까 책을 막 함부로 대해가지고 책 상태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또 이렇게 대여점용으로 된 책을 구매를 해가지고 이게 또 상태가 괜찮아서 이걸로 교체를 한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네. 13, 14, 15 요거는 새 책으로, 이건 대여점이지만 아무튼 구매를 했었고, 16, 17, 18, 19, 20, 21, 22, 23. 요 세 권도 20, 21, 20, 아니, 21, 22, 23 요 세 권도 제가 새 책으로 당시에 구매를 했었고요. 그 외에는 다 중고로 구매를 한 책들입니다. 책 마지막에는 이제 뭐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시기고요. 96년도에 연재가 마감됐고요. 89년도에 연재가 시작돼서 96년도에 연재를 마무리를 했던 작품이고요. 네. 구하기도 이제 힘든 작품이고, 제가 또 그만큼 또 애착을 갖고 있고 재미 요소도 아주 많고 그런 제가 좋아하는 작품이긴 하고요. 일단 오수님 작품은 천재들의 합창 외에도 이제 유일하게 딱 하나 더 갖고 있는 게 있긴 해요. 그거는 이제 낙서쟁이 4B라고, 이게 오수님의 유일한 두 번째 작품, 제가 소장하고 있는 이 작품은 이제 1권, 2권, 2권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고요. 저는 1권만, 아쉽게도 1권만 소장하고 있고, 이 작품도 천재들의 합창과 동일한 그런 그림체고, 내용도 뭐 컨셉은 다르지만 내용도 뭐 비슷하게 가볍게 보기 좋은 그런 명랑 만화 같은 느낌이 있고요. 이것도 2권도 있으면 좋겠는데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오수님 작가님의 작품은 이렇게 다 갖고 있고요. 예.
이 작품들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워낙 조금 희귀 작품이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 제가 전 영상에 보여드렸던 아기 공룡 둘리 못지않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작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려고, 그리고 추억을 회상하시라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렇게 찍어서 올리고 있는 중이고요. 다음에 이제 또 좋은 제가 또 좋아하는 작품이 있다면 또 이제 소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